안녕하세요, 최준 프로입니다. 오늘은 투핸드 백핸드를 테이크백 하셨을 때 실수를 좀 많이 하는 것들인데, 이거는 정면에서 보면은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가까이서 보거나 옆에서 보면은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지금 절로 치고 제가 일로 라켓을 빼보면 이게 맞는 건데 이거를 손목으로 빼시다 보니까 이 손바닥이 뜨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렇게 빼고 있다가 꺾여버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으로 많이 가거나 위로 많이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손목으로만 빼서 손목으로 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손바닥을 밀착시켜서 전체를 다 잡아주시되 힘을 빼시고, 이걸 간혹 가다가 이렇게 잡으라 그러면 또 꽉 잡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있다가 몸통을 틀어주신다 생각을 하시면 빨라요. 근데 라켓을 빼려고 하다 보니까 급해서 손목을 먼저 제낀다거나 빼고 몸통을 틀고 이게 엇박자로 따로 노는 경우들이 있어서 좀 잘 치시는 분들도 좀 삑사리가 많이 나고 임팩트가 정확하지 않아서 가까이서나 옆에서 이렇게 보다 보면 왼손을 떠서 잡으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힘이 안 실리고 임팩트가 흔들리겠죠. 그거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 내가 어떻게 잡고 있나, 힘을 지금 내가 꽉 쥐고 있나 아니면 손목을 헐렁헐렁하게 잡고 있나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 레슨을 하시거나 게임을 하실 때 더 강력한 투핸드, 백핸드를 구사하기 위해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 강력한 백핸드를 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